X축에 접하는 원의 특징. X축에 접하면요, 위에 접할 수도 있고 밑에 접할 수도 있는데요. 원의 중심하고 반지름 관계가 있어요. 원의 중심이 A, B면 X축까지의 거리가 즉 반지름이니까 Y좌표가 즉 반지름이다. 근데 Y가 만약에 좌표가 음수면 Y좌표가 반지름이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 Y좌표의 절대값이 반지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어쨌든 Y까지 거리가 반지름이다. 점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X축에 접하니까 Y좌표가 마이너스인 것을 지나려면 이렇게 X축 아래쪽에 접하는 모양이겠군요. 어쨌든 X축에 접하면 원의 방정식 세울 때 Y좌표 제곱이 반지름 제곱으로 적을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 힌트가 있어요. 원의 중심이 직선의 방정식 위에 있대요. 그러면 원의 중심의 X좌표를 A라고 했을 때 B 대신에는 그쵸, 이거 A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죠. 이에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B는 이에이 마이너스 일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 원의 넓이를 구하라. 반지름 제곱 파이로 마지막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자, 원의 방정식이 있어야 이 점을 지난다는 걸 사용할 수 있죠. 대입을 할 수 있죠. 원의 방정식, 원의 중심점 a, 이에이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에이 이걸 빼는 거니까 뒤에 부호 바뀌죠. r의 제곱 대신에 그쵸? b의 제곱 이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문자가 하나만 있어요. 그럼 여기 이 식에 점 이거를 지난다니까 대입을 하면 a를 구할 수 있고 a 구하면 원의 넓이 구할 수 있죠. 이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 a 제곱 전개하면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사고요. 여기에서 제곱하면은 사에이 제곱 사에이 제곱 없어지니까 양쪽 다 쓰지 않을게요. 사에이 플러스 일, 여기도 사에이 제곱 있었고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일.
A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사는 영, a 플러스 이의 제곱은 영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이예요. 반지름 제곱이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니까 이십오예요. 그럼 반지름 제곱 파이는 이십오 파이. X축에 접하는 원은 반지름의 제곱이 Y좌표 제곱이랑 똑같기 때문에 요거 대신엔 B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죠. 그리고 중심점이 있는 직선의 방식을 알려줬는데 그러면 B 대신에 문자를 하나로 줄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원의 방정식에서 지나는 점을 대입을 하면 A 구할 수 있었습니다.